안녕하세요. 뇌과학 박사 장동선입니다. 오늘은 뇌와 다이어트 관련된 얘기를 가지고 왔어요. 요즘 제 관심사기도 하고요. 시월 마지막 날 친구랑 그냥 술을 마시다가 제가 최근에 급격하게 거의 삼, 사 킬로그램가 쪄가지고 이거 살 빼야지 안 되겠다. 좀 있으면 점톤이 되겠다. 몸무게가. 점톤 아시죠 여러분? 영 점 일 톤. 친구가 내기를 하자고 그런 거예요. 그냥 내기가 아니라 술김에 좋았어! 빵! 제 평생 동안 내기를 이렇게 많이 하지도 않지만 어, 이렇게 큰 돈을 벌어본 건 처음입니다. 아, 그래서 고민이 시작됐죠. 뇌과학 박사는 어떻게 살을 뺄까? 그래서 제가 뇌과학적으로 설명하는 다이어트 한번 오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 다이어트를 시작하면 뇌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날까? 이거부터 설명하고 가기로 하죠. 우리가 보통 음식을 막 먹어요. 음식을 막 먹으면은 소화가 시작이 되죠. 소화라는 거는 다름 아닌 음식물을 분해해가지고 내 몸이 에너지로 쓸 수 있는 그런 에너지원을 확보하는 과정이에요. 근데 그 중에서 탄수화물을 먹으면 보통 포도당으로 분해가 돼가지고 우리가 사용하는 주요 에너지원이 포도당이고요. 탄수화물이 없는 상태면은 몸에 있는 지방질을 분해해서 케톤이라는 물질로 바꿉니다. 사실 살을 빼려면 탄수화물을 소비해서 포도당은 이게 제일 빨리 소비가 되기 때문에 다이어트에는 소용이 없고요. 우리 몸이 축적하고 있는 지방질이 분해되기 시작해야 다이어트 효과가 있다고 할 수가 있어요. 근데 두 가지 호르몬이 뇌에서는 배고픔과 배부름을 좌우를 해요. 렙틴이라는 호르몬하고 그렐린이라는 호르몬이에요. 렙틴이라는 호르몬은 뭐냐면 아 배부르다 라고 내 몸이 그냥 아 기분 좋게 배부른 거를 내 뇌에게 알려주는 호르몬. 배고픔과 관련된 호르몬이 그렐린. 그래서 그렐린 호르몬은 내가 뭔가 음식 먹기 직전에 피크를 쳐요. 여러분도 알죠? 막 음식 나오기 직전에 아 언제 나와, 음식 언제 나와, 배고픈데 진짜 그 배고픔이 막 극을 치죠. 그게 바로 그렐린이라는 호르몬이 피크를 치면서 내가 배고픔을 느끼는 거고요. 그리고 배가 부르면 렙틴이라는 호르몬이 이렇게 딱 올라가죠. 먹고 나면은 배부르죠. 배부르다가 이제 세 시간 정도 지나면 다시 배가 고프기 시작하죠. 그런데도 안 먹는다. 그러면 한 여섯 시간 정도 지나기 시작하면은 우리 몸 안에 있던 포도당은 대부분 소모가 되고 서서히 지방 소모까지 들어가기 시작해요. 그래서 우리가 다이어트 중일 때는 이제 보통 저녁에 아무것도 안 먹고 밤에 잠을 자고 아침에 일어나면은 몸이 어떤 상태냐면요, 이미 다 소화할 건 다 소화한 상태고 이 지방을 분해하기 시작하는 시점에 와 있어요. 그렇다면 책에도 나오는 이야기 중에 하나인데 가장 건강한 다이어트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다이어트를 할 때는 잠을 잘 자야 돼요. 잠을 잘 자야 되는 이유는 내가 잠을 적게 자잖아요. 뇌에서 그렐린이 특히 많이 분비가 돼요. 그러면 뇌가 특히 식욕을 많이 이렇게 느껴요. 여러분도 아실 거예요. 밤새고 나면은 막 엄청 식욕이 발동하는 거. 그래서 중요한 거는 다이어트에 성공하려면은 잠을 여덟 시간, 열 시간 이상 잘 자야 실제로 뇌에서 뇌가 이제 안정적인 상태가 돼가지고 다이어트를 하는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게 있어요. 요요 효과.
요요 효과라는 건 왜 생기냐면 뇌에서는 내가 아 편안해 라고 생각하는 정도의 지방이 있어요. 뇌는 지방이 좀 쌓여 있을 때 편안함을 느껴요. 그러니까 내가 막 마르고, 그러니까 몸에 지방이 축적이 안 돼 있을 때하고 비교해서는 몸에 좀 지방이 적당히 축적이 되어 있어야지만 내가 충분히 에너지가 충분해 이렇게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이어트를 시작하기 시작하면 뇌 입장에서는 어? 나 좋았는데? 나 이 정도 지방 있는 거 좋았는데 왜, 왜 빼려고 그래? 왜 빼려고 그래? 그러면서 원래의 상태를 유지하려고 하는 그런 밸런스의 상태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살이 좀 빠지다가 어느 정도가 되고 나면 그 다음에 안 빠지잖아요. 몸 자체가 반항을 하는 거예요. 나는 이 정도가 좋은데 그 이하로는 빼기 싫어 라는 어떤 반항을 하는 거죠. 내 몸의 체온 유지, 내 몸의 건강 유지. 그래서 내 몸이 항상 어느 정도 좋은 상태, 건강한 상태를 유지하려고 하는 밸런스 유지를 적당량의 지방, 적당량의 에너지원을 가지고 있는 것도 유지를 하려고 하는 거죠. 이천십일 년도에 나온 한 연구에 따르면 일 년 정도 뇌가 원래의 이런 상태를 유지하려고 다시 돌아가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뇌의 이런 항상성 유지 때문에 내가 잠깐 뺐다고 그 몸무게를 유지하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식욕 호르몬을 잘 조절을 해야 됩니다. 그렇다면 이건 어떻게 조절할 수 있느냐? 바로 내가 편안한 습관을 들여야 돼요. 편안하게 느낄 수 있을 정도의 운동 습관하고 식습관을 만드는 건데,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제 몸에 잘 맞기도 하고 효과가 있다고 생각이 되는 다이어트 방법이 간헐적 단식입니다. 이 책에도 나오는 이야기예요. 간헐적 단식은 어떻게 하냐면요, 크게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하루에 몇 시간을 지정을 해놓고 그 시간 동안은 물만 마시거나 아니면 블랙커피만 마시거나 차만 마시거나 해가지고 몸에 어떤 탄수화물 섭취도 안 하고 어떤 종류의 음식도 먹지 않습니다. 이게 되게 중요해요. 왜냐하면 내가 사탕 하나, 뭐 진짜 빵 한 조각, 진짜 조금, 이거 칼로리는 없거든요. 그래도 간헐적 단식은 아닌 거예요. 왜냐하면 이게 딱 조금 들어가는 순간 이미 뇌에서는 식욕 분비도 되고요, 인슐린 분비도 돼가지고 몸이 음식이 들어갈 준비를 다 해놓는 거예요. 그래서 간헐적 단식의 원리는 내 몸에서의 그런 호르몬들을 정확하게 내가 유지하는 습관을 가지는 거예요. 내가 열여섯 시간을 다이어트를 하면은 내 몸에 탄수화물 소비는 하지 않고 인슐린 분비도 되지 않은 상태고 지방을 분해해가지고 에너지를 만들고 있는 상황이 되는 거죠. 약간 밀당인 거예요. 내 뇌하고의 밀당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열여섯 시간만 참으면은 여덟 시간 동안은 먹고 싶은 걸 먹어도 돼. 그리고 나서 다시 열여섯 시간 참아. 이렇게 되면은 뇌가 굳이 억지로 참았다가 다시 원래 거를 돌아가려고 하는 게 아니라 길들여져가지고 열여섯 시간 동안 참았다가 힘들면 여덟 시간 동안 먹었으니까 만족을 하는 거예요. 와, 진짜 맛있다. 이 책에서 말하는 박사는 뭘 추천하냐면은 이거를 일주일 내내 하는 건 너무 힘들고 일주일에 두 번에서 세 번만 열여섯 시간 다이어트를 해도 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열여섯 시간이 생각보다 쉬운 게요, 우리가 밤 시간을 쭉 한 열두 시간으로 계산을 하면 저녁을 여섯 시 정도 먹고 뭐 다음날 아침 여덟 시까지 그러니까 야식 안 하고 자고 일어나면 이미 열두 시간이잖아요. 이게 한 가지 방법이에요. 근데 사실 조금 더 효과적인 거는 저녁을 안 먹고 할 수도 있는 것도 있어요. 저녁을 안 먹고 하는 열여섯 시간 다이어트는 저녁을 안 먹었으니까 점심까지는 먹었죠. 그러니까 점심을 먹고 저녁 굶고 다시 다음날 점심을 먹어도 되는 거예요. 다음날 사실 아침을 먹어도 돼요. 점심 굶고요. 그래서 아침 식사를 난 꼭 해야 된다 이런 분들은 저녁을 굶고 아침 식사하고 점심 식사하고 저녁 굶고 자고 일어나면 되는 열여섯 시간 간헐적 단식도 있고, 근데 저는 지금 좀 하드한 간헐적 단식을 하고 있는데요. 이십 시간 간헐적 단식을 하고 있어요. 저녁 먹고 여덟 시부터 아무것도 안 먹고 점심도 안 먹어. 그리고 보통 다음날 오후 네 시나 저녁 여섯 시까지 쫙 버텨요. 그리고 마지막에 제일 힘들어질 때 막 일 킬로미터 수영을 하거나 아니면은 한 1시간 동안 조깅을 하거나 막 이런 좀 하드한 방법을 하고 있습니다. 몸에 조금 안 좋을 수도 있어가지고 힘들다 싶으면은 포도 같은 것도 갖고 있고 과일 같은 것도 갖고 있고 이래가지고 너무 힘들게는 안 하려고 하고 있긴 한데 효과는 커요. 이번 달 안에 십 킬로그램 빼는 거 성공할 수 있을 것 같기는 합니다. 자, 그럼 이 정도면 설명은 다 했네요. 우리 뇌가 다이어트 할 때 어떤 상태가 되나, 그리고 효과적인 단식 방법은 뭐가 있나. 참고로 간헐적 단식에 대해서는 많은 연구들이 나와 있는데요. 동물들을 대상으로도 했고 사람을 대상으로도 간헐적 단식을 했는데, 간헐적 단식이 치매 예방에 효과가 있다는 연구들도 있어요. 그리고 뿐만 아니라 우리 뇌의 인지 능력도 높여준다는 연구 결과가 있는데, 잠깐 동안이라도 지방 소모를 하고 케톤을 통한 그 에너지 섭취를 하게 되면은 포도당을 통한 에너지 섭취만을 했을 때에 비해서 뇌의 인지 능력이 좀 살아나고 기억력이나 학습, 학습 능력도 올라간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아마 이렇게 설명하면 되지 않을까요? 왜 우리가 약간 배고플 때 그래도 정신이 말똥말똥하면서 뭔가 공부도 잘 되고 정신이 좀 청량한 깨어있는 느낌이 있잖아요. 반면에 막 배부르고 나면 잠만 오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배부른 상태보다는 약간 배고픈 상태가 뇌가 조금 더 주의력이나 기억력 이런 게 올라가 있다는 연구도 있고, 그리고 쥐들을 대상으로 실험을 했을 때는 간헐적 단식을 했던 쥐들이 더 오래 살았어요. 병에도 잘 안 걸리고 건강한 연구 결과가 많아서 간헐적 단식은 과학적으로 증명된 가장 건강한 다이어트 방법 중에 하나로 알려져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뇌과학자들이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고요. 뇌에 좋은 다이어트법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평소에는 말하는 거 이렇게 좋았는데 오늘 이렇게 다이어트 중에 말을 많이 하니까 좀 힘드네요. 아, 그래서 빨리 빨리 먹고 싶습니다. 이거 촬영 끝내고 조금만 참고 빨리 닭가슴살 샐러드를 먹으러 가고 싶습니다. 뇌과학 박사가 하는 다이어트 방법, 간헐적 단식. 다음번 영상 촬영할 때는 제가 몇 킬로그램이나 뺐는지 한번 여러분한테 업데이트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모두 행복하세요.